천사가 타락해서 마귀가 되었다는 말은 거짓입니다. 그 근거를 성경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사 절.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 또 자기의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유다서 일 장 육 절. 즉 천사가 타락해 루시퍼가 되었다는 것은 맞는 말씀이 아닙니다. 루시퍼는 천사가 아니고 바벨론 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여기서 계명성은 아침에 뜨는 샛별, 곧 금성을 뜻하는 어허이고 영어로는 루시퍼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십이 절의 루시퍼는 이사야서가 기록할 당시 강력한 제국이었던 바벨론 왕의 권력을 하늘에 있는 별로 비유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루시퍼가 타락한 천사 혹은 사탄의 의미는 잘못된 성경 해석입니다. 천사의 역할, 구원을 받을 사람들을 섬기는 것. 마귀의 역할, 첫째 하나님의 허락하에 활동을 한다. 둘째 에덴 동산에서 승리함으로 권세를 받음. 셋째 최후의 심판 때는 멸망함.